자, 퍼티는 이게 막 잘하려고 기술을 갖다가 막 손재주를 부리려고 하면 잘 안 되고, 잘하는 사람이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밥은 어떻게 뜨는지 똑같이만 따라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따라하기가 힘든 거죠, 그죠? 근데 자기 따라만 우선은 하는 게 좋아요. 우선 퍼티를 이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도 되고, 퍼티를 우선은 중요한 게 많이 넣어요. 이렇게 밥을 많이 넣어. 이게 단차가 심하잖아요, 그죠?
네네.
단차가 심한데 밥을 많이 넣어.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단차 없는 데서 쭉 문질러요. 단차 없는 데서 쭉 문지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이, 이 찌꺼기가 많이 들어가 있네. 여기서 힘을 살짝 빼고, 힘, 힘 조정이 중요한데 힘, 힘을 살짝 빼고 여기를 문질러 주는 거예요. 여기를. 힘을 살짝 빼고 이렇게.
네.
그러면 이쪽에 단차가 이렇게 잡히잖아요. 여기는 얇고 여기는 두껍고.
네.
가까이 찍어봐봐요. 그죠? 이렇게 잡으면 돼. 지금 여기도 보면 내가 이렇게 잘라놨거든요. 끊고. 정무씨,
네.
저기 여기 타카 구멍도 메꿔가요.
보통 요거 말씀하신 거예요?
예. 피스 구멍이지 이거는 타카 구멍이 아니고.
네.
예. 세로로, 세로로 문지르고 가로로 해봐요. 세로로, 세로로 문지르고, 예.
이렇게 세로로 문지르고.
예, 가로로 당겨요. 아, 예, 그렇게 위에서 당겨요. 예. 그, 그렇게, 그런 식으로, 예.
네.
역, 역차로, 이렇게 역차로 가는 게 좋아요. 타카는. 타, 타카나.
네.
그리고 지금 줄퍼티하고 올퍼티하고 할 때, 저는 어쩔 때는 줄퍼티하고 어쩔 때는 올퍼티 하죠.
네네.
제가 기준점을 뭘로 잡는지 아세요?
아니요.
저는 올퍼티하고 줄퍼티의 기준점을 뭘로 잡냐면 이 타카로 잡아요. 타카.
음.
중간 타카를 보통 여기는 보세요. 여기는 여기가 여기 한 줄, 여기 석고, 석고 여기 이렇게 한 줄 돼 있죠.
네네.
여기서 여기까지 한 줄 돼 있잖아요.
네네.
한 줄 사이에 어때요? 피스 이게 타카가 하나만 한 줄만 돼 있죠.
네.
근데 보통적으로 한 줄만 돼 있는 게 아니고 거의 두 줄을 싸놔요.
네네.
목수분들이 석고보드 한 판에 두 줄을 싸놔. 그 두 줄을 싸면은 이게 공퍼티, 아니 이게 타카 메우는 거 두 줄을 고-, 두 줄을 메워야 되잖아요.
네네.
그죠? 두 줄을 메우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네.
그 두 줄 메우는 시간에 차라리 올퍼티 땡겨버리는 게 더 빨라요.
어,
그래서 한 줄일 때는 이 집은 내가 올-, 줄퍼티 할 거예요.
네.
한 줄일, 한 줄일 때는 이게 타카가 이 석고보드 이 사이즈 한 판에 이게 지금 한 줄만, 한 줄만 타카가 돼 있으면, 한 줄만 타카가 돼 있으면 여기는 줄 퍼티, 두 줄 돼 있으면 all putty.
네.
그렇게 해서 저는 구분을 줘갖고 공사를 하거든요. 그 내가 어쩔 때는 all putty하고 어쩔 때는 줄 퍼티 하잖아요.
네. 네.
그 기준점으로 줄 퍼티, all putty 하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그것도 알, 알고 계시면 좋고, 그 무조건 뭐 all putty 해줘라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네네.
근데 저 영상 보신 거 있죠?
네네.
예, 줄 퍼티 해도 all putty로 저는 뿌려서 만들어요.
음.
그래서 무조건 저는 all putty로 할 수가 있으니까. 그 근데 만약에 두 줄이다 그러면 타카가 많이 쌓여있다 그러면 그렇게 안 하고 퍼티로 그냥 all putty 다 해버려요 그냥.
네네.
예, 기계로 안, 기계로 싸서 all putty 안 하고. 예, 그것도 방법이니까 알고 계세요.
네.
자, 이제 해봐요. 아까 공퍼티 할 때 길게 밑에 뭐 질질 다 떨어지고 뭐 엉망이네.
네. 네.
공퍼티 할 때 길게 가는 그 방법으로 했잖아요.
네.
응용이잖아요.
네.
길게 못 가고 있잖아요. 쌓이잖아. 그리고 밥은 싹 닦이고.
야,
네. 자.
또 다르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코너에, 코너에 대서 아까 제품 제 거 보셨죠? 이거 대갖고 지금 코너에 지금 영, 잡은 상태입니다. 예, 코너 한번 보십시오. 코너. 코너가 멋지게 지금 잡혔어요. 이게 지금 요, 요 부위는 망치로 때려도, 망치로 세게 때려도 이게 망가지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하고 세 군데, 지금 세 군데 잡았는데, 이렇게 면에 이렇게 세 군데 잡았는데, 지금 이쪽 면에는 망치로 세게 때려도 망가지지가 않습니다. 이게 지금 그 대놓은 게, 어, 탄성이 조금 있는 강력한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합니다. 지금 이렇게 잡아서 지금 공사를 퍼티를 지금 올린 상태입니다.
앞을 나오면 좀 슬플 것 같아서.
이 더운데 재미있습니까?
맞죠, 맞죠. 더우면서 예, 더우면서 더 더운데 재밌죠.
재밌어요? 아, 마인드 좋아. 지금 이렇게 퍼티 줄퍼티 쫙쫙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일이 바빠갖고 지금 퍼티 하시는 분들 도움 받아갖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잘 나왔다. 자, 지금은 지금 원퍼티 하고 지금 투퍼티 지금 잡고 있습니다. 원퍼티 하고 퍼티 잡고 있고, 아이고, 조그마한 현장에 좀 복잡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one putty, one putty, two putty 이렇게 지금 잡고 있습니다. 아, 사장님 멋지십니다.
아, 예, 예.
<laughs> 와, 안 그래도 지금 일, 일이 너무 바빠갖고 걱정했는데 이 우리 일 잘하시는 이 사장님이 오셔갖고 힘이 납니다 아주 그냥.
아, 예.
아, 아 요즘에는 퍼티 잘하는 사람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기술자가 잘 없어. 맡겨놓으면은 막 일이 엉망이라서 아, 뒷손 가는 게 더 힘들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딱 사장님처럼 잘 해놓으셔야 이게 뒷손도 안 가고 일 해놓으면 깔끔하게 잘 나오는데 빼빠하기도 되게 쉬워지고.
맞다.
야, 여기 오늘 다 끝납니까?
예.
오늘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지금 퍼티 다 하고 샌딩하고 지금 하도를 뿌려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도가 다 마감됐습니다. 깔끔하게 마감이 됐고, 지금 하도 뿌리는 상태에서 다시 빼빠가 한번 더 들어갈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게 손으로 만져보면 약간 까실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 그래서 어, 한번 더 할 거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십시오. 여기 지금 이 덮어지는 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요 정도 되는데 지금 여기를 퍼티를 지금 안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퍼티 하시는 전문가분들도 여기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 생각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또 빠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잘 참고해서 빠진 데가 있는지 없는지 잘 하는지, 타카도 제가 하면서 많이 메꿨거든요. 그 타카도 잘 메꿔지는지 한 번씩 체크를 한 다음에 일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퍼티도 잘 돼 있고 빼빠도 잘 돼 있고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같은데 이런, 이런 모서리는 지금 실리콘으로 쏠 겁니다. 네, 실리콘을 싸서 상도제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도제는 지금 하도 뿌리기 전에 실리콘 싸도 되긴 되는데, 어, 지금 이거 수성 페인트로 하도를 했습니다. 수성 페인트 하도를 하게 되면 실리콘 자리가 다 터지고 갈라지는 현상이 생겨서, 상도제는 지금 탄성이, 탄성, 탄성이 조금 있어서, 어, 실리콘 쏘고 나서 바로 상도를 해도 터짐 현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공사를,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자리도 퍼티를 빠뜨렸습니다. 이게 전문가분들 지금 많이 이거 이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지금 여기도 지금 덮을 때 안 덮이거든요. 퍼티할 때 이런 거 신경 많이 써야 됩니다.